싱크 홈통을 오랫동안 교체하지 않아서 굉장히 노후가 된 상태입니다. 우선 이 교체를 하기 전에 여기 안에 들어있는 물건들부터 치워줄게요. 물건을 다 치운 후에 이제 여기 부분을 피스를 풀고 여기 부분을 떼야 되는데요. 그런데 이 집은 이제 실리콘 처리를 다 해놔서 이 부분을 뺄 수가 없습니다. 그렇게 되면 이 밑에 부분에 들어있는 싱크 냄새마개를 교체를 할 수 없는데요. 그럴 경우, 그런 집일 경우 이 부분을 잘라서 이 연결 소켓을 이용해서 한번 교체를 해볼게요. 이 더러운 이물질이 이제 해체할 때 떨어질 수 있으니까 이렇게 통으로 받쳐놓고요. 이제 윗부분을 한번 풀어볼게요. 손으로 밑에 쪽을 이렇게 잡은 후 풀 겁니다. 이렇게 해체를 하고 나서 이 밑으로 뽑게 되면 이 분리가 되는데요. 그리고 나서 이 부분을 손으로 풀어줄게요. 그리고 나서 이제 가위로 이 호스 부분을 자를 겁니다. 그리고 배수 호스를 캡을 풀어줄게요. 그리고 나서 이제 이 걸름망이랑 빼놓고 이제 왼쪽으로 돌려서 풀어볼게요. 밑에서 풀게 되면 위로 제품이 이런 식으로 빠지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이 주변을 설치하기 전에 이렇게 깨끗이 닦아서 청소해 줍니다. 오버플로우 쪽도 청소를 해주세요. 이제 설치를 한번 해볼게요. 이런 식으로 분리한 후 윗부분에 바킹이랑 이렇게 넣고요. 그리고 이제 윗부분에서 이렇게 돌려줄 겁니다.
오버플로우 방향으로 이 부분을 보게 한 다음 이제 오버플로우를 한번 연결해 볼게요. 오버플로우 이제 설치를 한번 해볼게요. 이제 오른손으로 잡고 여기 이제 안으로 넣어서 이런 식으로 구멍을 맞춘 후 이제 왼손으로 이, 이 부분으로 맞춘 다음에 두 바퀴 정도만 우선 돌려줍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구멍 위치를 맞추고 드릴로 한번 조여줄게요. 살짝 살짝씩 해야 이 구멍을 맞추기 편합니다. 이렇게 맞춘 후 이제 밑에 싱크캡을 연결해 줄게요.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싱크대 이 배수 부분을 연결할 건데요. 아까 이, 여기 부분을 잘랐잖아요. 이제 일자 소켓으로 우선 먼저 연결해 볼게요. 이렇게 돌려서 꽂으면 꽉 꽂힙니다. 이렇게 꽂은 다음 이제 싱크캡을 갖다 대고 여유 있게 이 부분을 자를게요. 길이에 맞춰. 이 부분을 자른 후 이제 소켓에 연결해 줄게요. 본드를 붙이면 좋지만 사실 여기는 본드 작업을 하지 않아도 흐르는 이제 배수물 자체에 압이 걸리지 않기 때문에 그렇게 쉽게 빠지지 않습니다. 이렇게 조여주시면 설치가 마무리가 됩니다. 그리고 나서 이 밑부분에 수건을 꼭 깔아주세요. 그 이유는 위쪽을 보시면 이렇게 물을 틀잖아요. 틀게 되면 이제 설거지를 할 때 이 틈으로 이 더러운 물이나 세제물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들어가서. 그렇게 되면 이 밑부분으로 타고 내려와서 이 싱크대 밑으로 떨어지는데요. 수건을 이런 식으로 받쳐두면 깨끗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알람도 꾹!
나요.